2025년을 잘 보내신 것 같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2025년을 돌아보면 별다른 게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래도 잘 버텨왔다, 잘 지내왔다 라는 이 마음과 함께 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2026년이라는 새로운 한 날을 우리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는 대개 설렘을 이야기하지만 오늘 우리 사회와 성도들의 가슴 밑바닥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불안과 무기력감이 흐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거대해진 기술 문명, 예측 불가한 경제적 파고, 그리고 점점 더 파편화되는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올해는 작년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을 또 갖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43장은요, 우리와 비슷한, 아니 우리보다 좀 훨씬 더 처참한 절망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사야 43장은 어떤 상태를 얘기하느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쫄딱 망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민족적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스스로의 힘으로 단 한 걸음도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완전한 무력감과 완전한 좌절감 속에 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 이 예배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미래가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어쩌면 2026년이 시작했을 때 정말 뚜렷하게 뭔가가 새로워지는 것이 없다라는 불안감 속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 2026년 한 해 동안 우리의 연약함을 뚫고 역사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럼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보면요, 단어가 하나 등장하는데 이 단어가 무엇이냐면 새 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다. 이게 히브리어로 하다샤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새로운 일을, 낡은 것을 고쳐서 새로운 일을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수선한다, 이런 다시 시작한다, 이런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이것은 이전의 질서와 완전히 결별하고 2025년이랑 완전히 결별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을 통해서요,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시겠다라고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바벨론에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하고 고통 속에 있을 때, 무력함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는 거냐면 새 일을 얘기합니다. 새 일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너의 이전 것은 완전히 다 어떻게 한다? 없어져 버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현대사회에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은요, 유동적 공포와 피로사회 속에서 살아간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하나님께서 잘 아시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단어가 바로 새 일입니다. 단순히 부족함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론적 결핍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회학자 지그문트 바우만이라는 사람이 현대사회를 유동적 현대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유동적 공포라고도 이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 이 사회가 모든 것이 액체처럼 이렇게 막 흘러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고정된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직장도 관계도 가치관도 요동칩니다. 이 속에서 사람들은 언제나 대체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안정한 노동계층은 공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언제든지 내 자리가 없어지고 누군가가 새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가장 고통 속에 있는 세대가 몇 살 때냐면 50대입니다. 제 또래 사람들. 사회에서요, 이제는 소외되어져 가고 있는, 나는 열심히 일할 수 있는데 소외되어져 가고 있는 불안정한 노동계층, 그것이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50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20대는 어떠느냐? 20대도 마찬가지죠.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계약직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많죠. 열심히 공부해도 너무나도 취업의 문을 뚫기가 힘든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마든지 유동적인 그런 인간관계 속에서 나의 삶이 움직여질 수 있다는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 고도화된 기술은요, 우리를 편리하게 했지만 또 역설적으로 나는 이 세상에서 쓸모있는 사람인가? 우리가 농사를 하나 지어도 예전에 최첨단 기술을 알아야 됩니다. 옛날에는 농사를 지으면 몇십 년 동안 농사를 해왔으니까 그 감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제가 보니까 농사하시는 분들도 다 가서 공부하시더라고요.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만 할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쓸모있는 존재인가라는 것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 때문에 열심히 노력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태가 오냐면 존재론적 불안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또 뭐라고 표현하면 피로사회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2025년 그런 유동적인 공포, 유동적인 현대사회에서 공포를 느끼며 나도 모르게 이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요, 그런 피로사회 속에서 나는 쓸모있는 존재인가? 나는 쓰임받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라도 쓰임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왔던 그런 피로사회에서 우리는 살았던 삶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요, 너는 할 수 있다라는 너무 긍정적인 많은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어떤 시대냐면 긍정의 과잉 시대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라는 스스로의 착취 속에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끊임없는 성과 지표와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요, 우리의 영혼은 소진되어 가고 있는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인문 사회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요, 본래 결핍의 존재입니다. 인간의 욕망이 결코 채워지지 않는 텅 빈 구멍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돈과 명예, 심지어 종교적 열심으로요, 그 구멍을 메우려고 하지만 인간의 자원으로는 결코 그 근원적 결여, 결핍을 채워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은요, 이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일, 하다시아는요, 우리에게 넉넉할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결핍을 시인할 때 우리 삶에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내가 최악일 때 하나님께서요, 나에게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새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2025년 여러분의 상처와 낙인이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그 상처를 당신의 영광으로 담는 그릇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2025년 너무 고통스러웠나요? 고통스럽고 힘들었나요? 아니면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모든 것이 좀 답답하기만 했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의 그 2025년 삶의 그릇을 그대로 담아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2026년 여러분이 직면한 경제적 무력감과 육체의 질병의 관계 속에서 오는 고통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빈 캔버스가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을 그려가실 것이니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결핍을 꾸짖지 않으시고 그 결핍을 새 일의 자료로 삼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2026년 희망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는 나타낼 것이라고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나타내다라는 히브리어는 티치마흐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이걸 풀이하면 어떤 거냐면 식물이 싹이 단단해져서 지표면을 뚫고 올라오는 모습, 요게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땅속에 묻어있던 그 씨앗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티치마흐, 나타내다라는 뜻입니다. 제가요, 우리 집 앞에 이렇게 아스팔트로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봄에 아스팔트로 되어 있는데 그 아스팔트를 뚫고 있잖아요. 아스팔트 틈을 뚫고 분홍색 꽃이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 뚫고 나올 수 없는 것 같은 그 아스팔트를 또 뚫고 나오는 그 생명력, 그것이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그 의미를 보이는 것이죠. 싹이 땅 위로 보이기 전까지 땅 밑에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다는 겁니다. 생명의 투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그 공백기가, 우리가 지금 잠잠하게 가고 있는 이 상태가, 이 공백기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요, 그 잠잠함 속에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2026년 1월 1일인 오늘 우리 손에 잡히는 결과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작년의 고통에 여전히 내 삶에 떠나지 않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미 우리 가정을 위해, 우리 자녀와 일터를 위해 생명의 싹을 틔우기 시작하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요, 우리와 완전히 다릅니다. 정말 2025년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 아무것도 없는 내 인생에 그 밑바닥에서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본문은 묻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말하죠. 여기서 알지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이거를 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어로는 야다라고 이렇게 읽죠. 이것은 그냥 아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그분의 숨결을 느끼는 체험적 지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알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2026년 우리에게 새로운 정보, 어디 투자할 때, 어디 뭘 할 때의 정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감지하는 영적 안테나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이 끝났다, 안 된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요, 그분의 숨결을 느끼는 체험적 경험을 통해서 땅 밑에서 올라오는 생명력의 진동을 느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일을 보여주실 때가 됐구나 라는 그 영적인 안테나를요, 우리 스스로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삶 속에 새 일을 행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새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체적인 약속을 주십니다. 뭐 어떤 약속을 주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이에요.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는요, 길이 없는 곳이며 사막은요, 생명이 살 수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곳에 길을 만드시고 강을 흐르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사막은요, 고립과 단절을 의미합니다. 광야는요, 살기 위한 무한 경쟁의 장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고립의 장소에서 소통의 길이 열리고 경쟁에 메마른 심령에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설교의 핵심, 2026년 첫날을 시작하는 설교의 핵심은요, 우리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약합니다. 2026년도 우리는요, 넘어질 것이고 한계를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우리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근거로 희망을 말합니다. 나의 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아픔 속에서 하나님은요, 그냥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2026년이요, 광야처럼 막막하십니까? 사막처럼 목마릅니까?
하나님은요, 길을 찾으시는 분이 아니라 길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2026년 나의 믿음이 어디만큼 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품은 그 소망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2026년 우리의 의지나 능력으로 개척해 나가는 해가 아닙니다. 2026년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 일, 하다샤. 그 하다샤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과거의 중력이 나를 끌어내리지 못하게 하는 은혜입니다. 하다샤, 새 일은요, 나의 결핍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역설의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다샤는 사막 같은 현실 속에서 하늘의 강물을 마시는 초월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절망을 말하고 우리의 한계를 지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26년 우리 교회 표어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입니다. 그 새 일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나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너희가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셨던 것처럼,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보십시오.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온갖 고난을 당하고 사람이 죽어나가고 먹지 못하고 뼈만 남아있는 그 앙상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할 때 그들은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현실은 너무 가혹한데, 현실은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 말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보라 내가 너희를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했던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왔을까요? 어쩌면 현 시점 2025년에 우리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을까요? 나는 변하는 게 없고 맨날 똑같은데 내 삶의 어떤 환경도 더 나아진 것이 없는데, 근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나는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냥 무감각하게 그래 하시겠지 라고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서 벗어나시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거기서 벗어나시기를 원합니다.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2026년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일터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그 넘쳐남이 우리 교회 안에도 가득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새 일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증산제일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2026년 시작하는 오늘 과거의 실패라는 유령과 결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2025년은 지나갔습니다. 더도도도 말고 돌아보지도 마십시오. 좋았던 거, 나빴던 거 지나간 것입니다. 일이 벌어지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거 다 끝난 것입니다. 그것이 2026년 나를 괴롭힐 것이다라는 두려움 속에 우리는 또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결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만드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일을 만드시는 것에 대해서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소심해지면 그 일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2026년 시작하는 오늘 내 안에 소진된 열정을 하나님의 안식으로 채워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6년 시작하는 오늘 이미 내 삶이 바닥에서 돋아나고 있는 하나님의 싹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이 시간을 맞이하고 하루를 2026년 하루를 첫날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비록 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와 손잡고 2026년을 걸어가시는 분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의 광야는 길이 될 것이며 우리의 사막은 물된 동산이 될 것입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새 일, 하다샤, 그 하다샤를 우리 삶 속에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2026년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